올여름은 역대 가장 무더운 한 해로 기록됐습니다. 기후위기가 이제 일상이 되면서 우리 생활에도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데요. 폭염 일수는 늘고 야외 활동은 줄어들면서 덩달아 소상공인 매출에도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시장과 노점상들의 고통이 커지고 있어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백영성 기자입니다.
올여름은 기상관측을 시작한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가장 무더웠던 해로 기록됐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여름철 평균 기온이 가장 더웠던 지난해보다도 영 점 일 도 높은 이십오 점 칠 도를 기록했습니다. 서울의 열대야 일수는 평년보다 삼 점 오 배가 넘는 사십육 일로 관측 이래 가장 많았습니다. 폭염이 강하고 길게 이어지면서 소상공인의 매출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폭염이 심해질수록 온라인 판매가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음식 서비스, 농축수산물, 음식료품의 온라인 구매가 늘었습니다. 농촌진흥청 조사 결과에서도 폭염, 장마의 영향으로 소비자의 삼십팔 퍼센트는 농식품 구매를 온라인으로 전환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런 현상으로 전통시장과 노점은 여름철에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실제 소상공인 이사에 따르면 전통시장의 칠, 팔월 경기 체감지수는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일단 더우면은 고객들이 어, 이런 더운 쪽보다는 이제 마트나 대형 마트나 백화점 쪽으로 많이 나가니까 영향을 많이 받죠.
폭염에 서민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는 것입니다. 기후위기가 일상화되면서 이들에 대한 실효성 있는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정부는 전통시장의 냉방시설을 지원하고 있지만 상인들은 지원을 확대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좀 시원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시장이 좀 시원하게, 좀 시원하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나오지 않을까. 날씨가 시원하면 많이 나오거든. 더우면 안 나오잖아. 어.
또 경기도가 시행하고 있는 기후보험도 영업 중단으로 인한 손실까지 보장하는 등 다양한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백영성입니다.